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환하게 밝힐 성화가 마포구 상암동에서 출발해 서울 봉송이 시작됐는데요. 마포구에서 진행된 성화 봉송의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13일 마포구 상암동 디지털 매직 스페이스에서 서울 성화봉송이 시작됐습니다. 흩날리는 눈발에도 불구하고 참석한 주민들의 얼굴에는 설렘과 기대의 가득함이 묻어난 채 첫 성화봉송을 기다렸는데요. 성화 점화식이 진행되기 전 풍물패 공연과 피켓 응원이 진행돼 분위기가 더욱 고조됐습니다. 드디어 마포구청장이 점화봉의 불꽃을 1번 성화주자의 성화봉에 점화를 하고 본격적인 성화봉송이 시작됐는데요. 2014년 소치올림픽 예선에 참가했던 프리스타일 스키 선수 박희진 씨가 서울 지역 첫 주자로 나섰고 이후 다양한 성화주자들에게 성화봉송이 이루어졌습니다.
마포구는 무엇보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2002년 월드컵에서 좋은 성과 거뒀던 것처럼 그 정기 모두 모아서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에도 큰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마포구 화이팅!
아, 정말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시민들은 서울을 달리기 시작한 성화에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곳곳에서 주자들을 응원하거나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성화가 마포구 상암동을 통해 서울의 발을 처음 내디딘 만큼 마포구 주민들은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함께 기원했습니다.